집에 있기엔 너무 아까운 날씨입니다. 한강 나왔고요. 여기에 드디어 한강 망원 유람선, 아니 한강버스 선착장에 나와 있는데, 아, 오늘 한번 또 타볼라 그랬더니 대기가 백삼십 명이랍니다. 오늘 여섯 시 넘어야 가능하고요. 어, 마곡으로 가는 거는 바로 탈 수 있는데 마곡은 한 코스라서 타지가 없고요. 반대편으로 가는 거는 못 탈 정도로 인기가 일단 많습니다. 이번 가을은 확실하게 그래도 자리매김할 것 같은데 겨울엔 역시 손님이 없겠죠. 일단 망원, 어, 선착장에 나와 있습니다. 한강버스 망원 선착장입니다. 여기 한강은 드디어 제철을 맞이했고요. 많이들 나왔고 한강버스를 타려면 이런 휴일날은 진짜 힘듭니다. 지금 대기가 백삼십 명 밀려 있다랍니다. 지금 잠실 방향으로는 타려면 아마 오늘 저녁 여섯 시에도 타기 힘들 것 같습니다. 마곡 쪽으로는 금방인데 마곡은 금방 한 코스밖에 안 되니까 의미가 없고요. 자, 여기에 삼 층에 맛있는 음식도 생겼고요. 카페도 있고 있습니다. 자, 일단 한번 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삼 층에 식당 옆에, 이렇게 음식점 옆에 이렇게 이런 좋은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. 데이트하기 좋은 코스고요. 바깥에 한강 들여다 보이고 나름대로 전시회도 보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.